자, 텍스트 관련 태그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dit에서 새롭게 문서를 여시고 HTML의 기본형을 적어줍니다. 기본형은 항상 시작하실 때 다 적어주셔야 되고, body문 안에서 새로운 태그가 적용되시려면 위에 doctype의 HTML 앞에 느낌표가 있죠. doctype HTML이라고 5.0이라고 선언해 주시고, 그 다음에 HTML에서 안쪽에 head와 body로 나눠주시고, HTML은 한국어를 쓰실 것 같으면 KO라고 꼭 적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국어를 선언해 주시고 난 다음에 meta 태그에 인코딩을 UTF-8 꼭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모바일에서도 제대로 나올 수 있도록 viewport도 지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타이틀은 위에 탭에 표시될 이름이죠. 제목을 적어 주십니다. 이게 기본형이라서 기본형 다 적어 주신 다음에 그리고 본문에 표시할 내용을 적습니다. 자, 오늘은 먼저 텍스트 관련 태그로서 본문 안에서 블럭 태그로 사용되는 태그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럭 태그는 하나의 어떤 상자 단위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태그인데, 특징은 적고 나면 줄이 바뀌어요. 줄이 자동으로 바뀝니다. 글의 줄이 자동으로 바뀝니다. 그럼 줄 안 바뀌는 태그도 있느냐? 예, inline 태그라고 있습니다. 그거는 잠시 후에 보도록 하고요. 일단 블럭 태그들부터 살펴볼게요. 자, h1입니다. 첫 번째 h1 태그 적어 보시고 h1 닫아 주시고요. 여기에 뭐라고 적느냐 하면은 제목을 표시하는 태그 해가지고 h 태그를 hn 태그 이렇게 적어 보겠습니다. 여기에다가 꺽쇠 한번 넣어 볼까요? 도전입니다. 도전. <laughs> 꺽쇠 넣어 보세요. 일단 요렇게만 적으시고 저장하시고 저장을 하시고요. 저장했어요. 저장하시고 웹브라우저로 확인해 볼까요? 자, 여러분 저장하셨던 위치에 가셔가지고 웹브라우저로 확인해 봅시다. 탐색기 여셔서 바탕화면에 여러분 이름의 웹 안에 오늘 날짜의 파일을 열어보시면 제목을 표시하는 태그, 이상하죠? 표시하는 태그, 태그 이렇게 나오나요? 아까 적었던 우리 HN은 어디 갔죠? HN은 어디 갔을까요?
자, 여기 보시면 hn 태그라고 분명히 적었는데 hn 태그라고 적었는데 여기에는 없어요. 빼기 적어볼까요? 빼기 해가지고 저장해 보시고 새로 고쳐 보시면 빼기는 나왔는데 하이픈은 나왔는데 hn이 없어요. 왜 없을까요? 자, 소스 텍스트에서는 꺽쇠가 들어가게 되면 다 태그로 인식을 해요. 태그로 인식해 버립니다. 그것이 텍스트가 아니고 태그로 인식해 버리기 때문에 얘도 태그인가 하고 내부적으로 처리를 해버려요. 웹브라우저에서. 근데 웹브라우저에서 처리하려고 보니까 hn이라는 태그는 없단 말이죠. 태그들은 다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뀌었는데 얘는 파란색으로 안 바뀌었죠. 그죠? 태그가 아니기 때문에 안 바뀌었어요. 그래서 태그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꺽쇠가 있어서 이렇게 표시는 안 됩니다. 웹브라우저에서. 뭐 제대로 안 된 건 다 무시해버리니까 얘들은. 그래서 꺽쇠를 쓰지 말아야 돼요. 텍스트로 표시하려면. 꺽쇠를 쓰지 말아야 되는데 그러면 꺽쇠 안 쓰고 어떻게 쓰느냐? 특수 문자를 씁니다. 꺽쇠를 표시하는 특수 문자를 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ampersand 쓰시고 LTGT 세미콜론 LTGT 세미콜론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꺽쇠로 표시되면서 HN이라고 나와졌죠. 적으실 때 ampersand LT라고 적으시면 여는 꺽쇠로 바뀌고요. ampersand GT 해가지고 세미콜론 적어보시면 닫는 태그로 바뀌어요. 그래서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가 있습니다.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를 웹브라우저에서 표현하겠다 하시게 되면 꺽쇠를 적으시는 것이 아니고 본문 내용으로 표시하겠다 하시게 되면 이렇게 특수 문자를 입력을 합니다. ampersand LT, ampersand GT 이렇게 적으셔가지고 꺽쇠를 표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아까 1번에서 6번까지 있다 했습니다. 1번에서 6번까지 있으면 한번 적어볼까요? 복사하시면 됩니다. 코드 똑같기 때문에 복사하시고 붙여넣기 하셔가지고 숫자만 바꿔주시면 되겠죠? 1번부터 6번까지 숫자만 바꿔보십시오. 자, 숫자만 바꿔서 적어주시고 저장하신 후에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열어보시면 1번이 글씨가 제일 크고요. H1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H2, H3, H4, H5, H6까지 이렇게 글자의 크기가 순서대로 정렬이 됩니다. 자, H1 태그는 이와 같이 제목을 표시해 준다면 본문 내용을 표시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문단 태그를 쓰게 됩니다. 문단 태그의 대표적인 것으로는 P 태그가 있습니다. P 태그를 쓰시고 P 태그를 닫아줍니다. Paragraph, 문단, 단락 구분할 때 쓰는 태그인데 이 사이에 내용을 적어줍니다. 한번 적어볼까요? 텍스트를 표시할 때 이거 <clears throat> 가장 많이 사용하는 태그가 P 태그입니다. P는 아이고 P는 paragraph의 줄임말로 텍스트 단락을 만드는데 이때 단락이란 앞뒤에 줄 바꿈이 있는 텍스트 덩어리를 말합니다. 여기까지 적어 볼게요. 자, 이렇게 적으시고 나서 이렇게 특수 문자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 그죠? P라고 하는 본문 내용에서 특수 문자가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뭐 한다고요? Ampersand LT, 아이고, LT 세미콜론. 뒤에 거는 선택하시고 ampersand GT 세미콜론 이렇게 바꿔주셔야지만 본문 내용에서 얘들이 제대로 나와집니다. 저장하시고 웹브라우저에서 새로 고침해 보시면 자, 이렇게 표시가 돼서 나왔네요. 여기에 중간에 뭐가 있나요? 아, 여기에 P 여기도 ampersand 써서 ampersand, 아이고, ampersand LT 세미콜론 그 다음에 ampersand gt 세미콜론 해서 꺽쇠를 표시하는 특수 문자를 입력해 주십시오. 하셔가지고 보시면 자, 이렇게 한 줄로 쭉 적혔네요. 텍스트를 표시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태그가 p 태그입니다. p 태그 ampersand lt와 ampersand gt를 써서 꺽쇠를 표시했고요. 그 다음에 p 태그는 이렇게 줄바꿈 텍스트 덩어리입니다 하면서 나와졌고, 이게 브라우저 크기가 꽉 차게 되면 자동으로 줄이 바뀌어서 텍스트는 브라우저 너비만큼 표시가 되고, 그 다음은 텍스트가 넘쳐지게 되면 자동으로 줄이 바뀌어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덩어리를 말합니다 해서 내용이 넘쳐서 자동으로 줄이 바뀌었습니다. 자, p 태그를 써서 이렇게 한 줄을 표시한 겁니다. 자, 본문 내용 적은 부분에서 줄을 바꿔보려고 합니다. 어느 부분에 줄을 바꾸려고 하느냐 하면은 텍스트를 표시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태그가 p 태그입니다 라고 하는 이 p 태그입니다 뒤에 줄을 바꾸고요. P는 paragraph의 줄임말로 텍스트 단락을 만드는 데에서도 줄을 바꾸려고 합니다. 그래서 세 줄이 되도록 작업을 해주려고 합니다. 그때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합니다. br 태그라는 것을 써셔가지고 줄을 바꿀 수가 있어요. 자, br이라고 적어 보시고 브레이크의 줄임말입니다. 그 다음에 만드는데 이때 앞에다가 br을 적어 봅니다. 딴 거 뭐 줄을 우리가 엔터를 치거나 한 건 없어요. 그냥 br만 적었을 뿐입니다. br만 적어서 표현을 했습니다. 지시문이죠. 여기서 줄을 바꿔라 하고 웹브라우저한테 지시를 한 거예요. 저장하시고 새로 고침해 보시면 이렇게 줄이 바뀌어서 표시가 돼요. 그런데 줄 바뀜이 좀 다르죠. 자, p 태그나 h 태그를 썼을 때 줄을 바꾼 거를 보시게 되면 한 줄이 적혀지고 그 다음에 줄이 이렇게 많이 한 줄 전체가 둥 떨어진 듯한 느낌으로 줄이 바뀌었는데, br 태그로 바꿀 때는 보면 br을 적었는 그 다음 줄이 한 개 떨어지는 게 아니고 계속 붙어서, 그죠? 줄이 붙어서 표시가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줄이 바뀔 때 문단 내에서 바뀔 때는 이와 같이 줄이 그 다음 줄에 바로바로 이어지고요. 문단 단위로 바뀔 때는 한 줄이 이렇게 더 건너뛰어서 표시가 됩니다. 되셨어요?
그래서 br 태그를 쓰시게 되면, 자, 여기서 문단이라고 하면은 P를 클릭해 보시면, 자, Notepad plus plus에서는 태그를 선택하시면 태그 시작 태그와 종료 태그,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가 같이 쌍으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문단 단위가 텍스트를 부터 해가지고 덩어리를 말합니다까지 이 전체가 하나의 문단이에요. 문단이고 그 안에서, 문단 안에서 이렇게 줄바꿈을 해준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자, 텍스트를 좀 작게 줄일게요. 자, 이렇게 보게 되면은 한 줄로 쭉 있으니까 우리가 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여기에다가 그냥 적으실 때 엔터 쳐서 줄을 바꿔서 적어요. 적을 때. 여러분들이 줄을 바꿔서 적으시고 지시문만 이게 하나의 문단입니다 할 때 P 태그로 감싸주시면 되고, 이렇게 P 태그로 감싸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줄을 바꾸세요 하는 부분에 우리가 엔터 쳐서 적었잖아요. 그죠? 적고 나면 뒤에다가 그냥 br 태그만 하나씩 끼워 넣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보는 것처럼 텍스트를 부터 해가지고 앞에는 P, 이때 이런 식으로 줄이 바뀌어서 그냥 표시가 돼요. 그래서 줄 바꾸고자 할 때 내가 줄 바꾸고 싶은 데다가 뒤에다가 br 태그만 하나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되셨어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수평선, 구분선을 나는 여기에다가 하나 넣어줘야 되겠다. H 태그와 P 태그 사이에 구분선을 하나 넣어줘야 되겠다 하시면은, 자, H 태그 밑에다가 HR, horizontal, 수평선 긋기 태그를 적어줍니다. 지금 적는 태그들은 다 기본형으로 표시되도록 적고 있습니다. 이 모든 태그들을 나중에 CSS에서 속성을 재정의할 수가 있는데 그때 전까지는 다 기본 태그 모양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 태그 모양이 아, 이렇게 바뀌구나 하는 것을 먼저 파악을 하셔야 다음에 바꿀 때 모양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먼저 이렇게 새로 고침해 보시면 수평선이 하나 그려졌죠? 근데 수평선의 길이가 어때요? 길이가 줄이면 주는 대로 같이 줄어들죠? 늘리면 웹브라우저 크기대로 늘어나죠? 예, 100%로 되어 있습니다. 수평선 크기는 가로 전체가 다 수평선으로 100%로 잡혀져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웹브라우저의 크기에 따라서 이 수평선의 길이도 달라집니다. 기본값입니다. 기본값이 이렇게 설정되어 있다는 겁니다.
다음 밑에다가 또 수평선 하나 그려보죠. P 태그 끝난 지점에다가 수평선 또 하나 넣어 보십시오. 수평선 하나 넣어 보시고 구분선을 하나 넣었습니다. 이렇게 저장하시고 새로 고치면서 보시면 구분선이 또 하나 들어갔죠. 그 다음 blockquote라고 하는 태그가 있습니다. 블럭 적고 철자 난 잘 몰라요 하시게 되면 밑에 여기 자동 완성 있잖아요. 자동 완성 선택하시고 엔터 치시면은 바로 입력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역시나 slash blockquote 땅 찍으셔가지고 이렇게 입력하시고 여기에는 다른 내용을 하나 적어 볼까요? 자, 시를 한번 적어 보죠. 초록의 바람이 불어오거든. 엔터. 산 그늘 깊어진 서늘한 숲으로 들어가 보라. 엔터. 살아갈수록 힘겨운 것들, 무거운 짐도 아늑한 고요 속에서 치유가 되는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는 유록의 계절이다. 자, 이렇게 책이나 다른 곳에 있는 문구를 인용할 때, 인용문을 표현할 때 쓰는 태그입니다. 저장해서 웹브라우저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나타나집니다. 다른 텍스트보다 이렇게 안으로 들여써지게 되죠. 태그를 적용했던 부분에 다른 텍스트보다 안쪽으로 들여서 써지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보십시오. 여기서 초록의 바람이 불어오거든 해서 우리는 줄을 바꿨는데 얘는 어떻게 나와요? 한 줄로 계속 이어져서 나오죠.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돼요?
BR.
그렇죠? 뒤쪽에다가 br 태그를 넣어 주셔야 돼요. 자, 여기도 왼쪽과 오른쪽에 여백이 자동으로 생겼어요. 왼쪽과 오른쪽에 들여써지고 그 다음에 여백, 오른쪽 여백도 생기고 해서 냈는데 줄이 바뀌어지지 않았을 때는 줄바꿈 태그인 br 태그를 넣어 주셔야 돼요. br 똑같은 거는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복사하시고 붙여넣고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뭐 마지막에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상관없는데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저장하시고 새로 고쳐 보시면 이렇게 줄이 바뀌어서 표시가 됐죠. 그래서 줄 바꿈 태그는 무조건 br 태그 넣어주시면 됩니다. 입력하실 때도, 소스 입력하실 때도 이렇게 내가 줄 바뀌어야 되는 부분은 엔터 쳐서 입력하시고 지시문만, 명령문이죠. 명령문만 이렇게 br 태그로 뒤에다가 넣어주시면 웹브라우저 표현에도 줄이 바뀌어서 표현이 됩니다. 아, 너무 어려운데요 하시면은 한 가지 더 기능이 있는데 이런 기능입니다. 자, 얘를 똑같이 한번 적어 보는데 잘 보세요. 똑같이 적었는데 뒤에는 br 태그를 없앨 겁니다. br 태그를 없애고 대신에 태그도 다른 걸로 바꿀게요. pre 태그라고 바꾸겠습니다. pre라고 바꿀게요. pre라고 바꾸시고 사이에 또 hr 태그 하나 더 넣을게요. hr 넣어주시고 저장하시고 새로 고쳐 보십시오. 어떻게 나왔는지. 적었는데 글씨체도 약간 다르고 들여쓰기도 훨씬 많이 돼버렸네요. 맞나요? Pre 태그를 사용해서 글을 적으시게 되면 입력했던 그 내용 그대로를 표현해 주는 것이 pre 태그입니다. 자, 보시면 입력했던 내용이 뭐냐 하면, 자, 처음에서부터 첫 줄에서부터 입력한 내용이 그대로 나가는데 첫 줄에 탭 한번 쳤죠? 탭 두 번 쳤죠? 그죠? 그 다음에 글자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앞에 첫 번째 탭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탭이 두 개 있어요. 그래서 다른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이 들여쓰기가 된 거고, 만약에 여기에 탭이 없다, 탭을 지웠다, 지우고 저장하고 새로 고쳐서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돼요. 앞쪽에 탭 없이 들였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나왔었죠. 그 다음에 여기 또 한번 보시면 입력한 내용을 그대로 보여주는 태그 해서 pre 태그. 자, 이렇게 적어버렸습니다. 지난번에는 이렇게 적게 되면 이 꺽쇠가 해석이 되어 가지고 태그 아닌 것은 표시도 안 됐었다, 그죠? 그런데 얘는 아이고, 저장을 해야죠. 저장하고 새로 고쳐 보시면 그냥 pre 태그, pre가 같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데 다른 태그나 영문자나 코드 값이 그대로 표시가 돼요. 자, 이 부분은 제가 LT로 고칠게요. 자, 이렇게 고쳐서 XMP라는 또 태그가 있는데 그거는 이렇게 태그조차도 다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BR 태그를 안 써도 자동으로 내가 입력했던 그 코드 그대로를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것이 pre 태그예요. Pre 태그고 또 XMP라는 태그가 있는데 그 태그는 태그조차도 이렇게 다 보여주는 태그가 있어요. 한번 볼까요? 이왕 본 김에 XMP라는 태그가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적어보죠. 적어서 밑에 보시면 꺽쇠 해서 hn 해서 태그는 제목을 표시합니다 해서 이렇게 다 나오잖아요. 밑에 부분에 잘 안 보이면 위로 올려서 자 보시면 hn 태그는 제목을 표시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LT나 GT를 적지 않았죠. 적지 않아도 그대로 태그를 표시해줘요. XMP라는 태그가 있습니다. 책에도 내용 없어요, 이거는. 네. 몰라도 돼요. 강의하시려면은 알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몰라도 돼요. 꼭 이런 걸 적으려면은 특수문자 적으면 되기 때문에 굳이 이런 태그까지 다 외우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쓸데없는 걸 너무 많이 알고 있어도 안 좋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본문 입력할 때는 이와 같이 제목을 입력하실 때 H 태그, 본문 내용 입력하실 때 P 태그, 그 외에 줄바꿈 태그로 BR 태그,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지금 본문에 H 태그와 P 태그와 BR 태그 알아두시면 돼요. 다른 태그는 아, 그냥 이런 것들이 있구나. HR은 뭐라고요?
수평선 그릴 때, 수평선 그릴 때. 자, 그러면 4개만 알아둡시다. H 태그랑 P 태그랑 HR 태그랑 BR 태그, 이렇게 4개만 표시해 놓으셨다가 알아두십시오. 자, 여기까지가 본문 입력할 때 쓰는 블럭 태그들이었습니다.